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종로 3가 탑골공원역입니다.
보여? 예쁘다. 뭐 이런 거. 여기 따뜻해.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나 이런 거 사고 싶어. 없는 듯. <laughs> 아무도 대답 안 함. <laughs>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엽네.
그것도 있어.
뭐?
스티커.
아, 맞네. 아, 진짜 진짜 많다. 다람쥐다.
어, 사.
다람쥐 보면 사고 싶은 병.
이게 더 예쁜데?
그런 듯 귀엽다, 맞지? 완전 귀여워. 체크.
너 이거 하나 사라.
그럴까?
응. 나 곰돌이랑 보면 사고 싶은 병. 근데 다 곰돌이라서 그치?
그치?
이거 귀엽지 않아?
어, 귀여워.
아니, 뭐 다 샀지. 그렇게 치면.
다 샀어. 거기에 많은 게 들어있어. 왜냐면 13만 2천 원.
이거 사줘. 뭐? 아, 또 사달라는 것만 들어가겠다.
예쁘네. <laughs> 사지도 않으면서 맨날 넣긴다고.
이거.
이거 완전 예뻐, 잠옷.
어, 아니네. 이건 젤리야? 카드네.
카드야? <laughs>
너무 돼. 보면 안 돼? 다 카페야. 아, 헐, 대박.
나 볼게.
어디? 이렇게.
엥? 아, 나 왜 안 돼?
응? 안 돼?
아, 됐다.
근데 이거 진짜 길지 않아, 글?
표시에 버리는 거.
어어. 족발시 3년 모순시킨다.
아, 일도 없는데 그냥 나 좀 시켜주지.
와, 너무 길어.
아, 지금 3월이니까 올바른 마음으로 덕망을 닦으면 이익이 가운데 있으리라. 사람 대하기를 조심하래.
어, 어.
악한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고 분수를 지켜서 자세를 똑바로 하여 액을 면하고 오히려 길한 것이다. 아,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함.
개인의 하늘에 달이 밝게 비쳤으니 그 빛이 강하기만 하면 밝다.
<laughs> 그렇게 살아야 돼.
모든 일이 밝게 보여 여의하니 가히 소망을 성취할 수 있대. 연애할 수 있대. 아, 잡고라잖아.
어, 이렇게 깨지구나.
잘 안 되지.
어.
부술 기세 있네. 약간 틈이 벌어지면 그냥 그걸 잡고 째야 돼.
아, 왜 안 돼? 응. 야, 그리고 이거 잘못 치면은 다시 틈이 닫혀.
그러니까 잘 쳐봐. 아니, 틈을 쳐야지.
이거 아니야? 아!
그냥 니네 하나 부술 듯. 어떻게 하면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구나.
아, 이거 뭐 어떡해? 당황스럽네. 천천히 두드려 개봉. 아, 나 손 때렸어. 해줘. 나의 운세.
아, 배불러.
나도.
똑같은 거 아니야?
아, 토끼는 다 똑같은 건가?
근데 그러면 안 돼.
마음이 하늘처럼 드높고 뜻이 만족하였으니 재물을 구하면 필히 구하게 되리라.
아, 똑같다.
똑같아?
어.
재물이 가득할 것이다.
아, 완전 똑같아.
그러니까 동영상이 좀 오래 지속돼야지.
보이 보이 보이. 왜 웃어요?
저거 뭔데?
더치 아이스 큐브.
아,
나 이런 거 잘 몰라. 나 커피 모르잖아.
나도 잘 몰라.
약간 그건가 봐. 커피 얼려가지고.
어,
그 알지? 커피 원액 같은 거 얼려가지고 거기 우유에다가 그 원액 넣어줘 이렇게.
어, 어. 아,
크로플 어때? 크로플.
크로플 완전 좋아. 크로플 먹을까? 크로플?
어, 어때?
나 좋아. 크로플이랑 음료 하나씩 먹자.
어.
아, 보이 한번 시켜볼까?
보이?
어.
아, 뭔지를 몰라가지고. 아, 아이스. 근데 약간 맞는 것 같아. 더치 큐브라고 하는 거.
아, 한번 먹어봐. 나 이거 먹을래. 너는?
어, 나는 이게 뭔지도 모르면서.
그러니까 이거 여기 흘렸어.
응.
보이.
해결하라고. 내가 해결해라 말이야. 그 남자분한테 하려고 했다.
어떻게 잘라야 될까?
그냥 막, 야, 저기 아이스크림 얹어져 있네. 그냥.
이제 본 거야?
어머.
사진을 그렇게 찍고. 이거 그거다. 약간 설탕 해가지고 녹여가지고 굳힌 거 뭔지 알지?
어.
약간 시럽 마냥.
어. 아, 바나나에?
응.
얼초 만들기. 어디야 투명지 여기구나. 근데 얘를 녹여야 돼서 뜨거운 물에 넣는 거 아니야?
맞아.
이미 좀 물렁한데? 집이 따뜻해서 그런가? 따뜻한 물이 40도네? 나는 팔팔 끓이려고 해야지.
<laughs> 잠시만.
자, 이 시리얼 컵에 <laughs> 물 담아서 얘를 어떻게 넣지?
아우, 초코 냄새.
이렇게 넣나? 근데 이거 맛없어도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맛없으면 네가 10개 먹고 내가 하나 먹고, 맛있으면 반반 먹고.
이거 몇 개야? 5, 6, 7, 8, 8개다 4개씩 먹자. 50분에 꺼내겠습니다.
물 다 식겠다 근데.
물이 별로 안 뜨거워. 근데 손을 넣었잖아. 그러니까 화상을 입을 위험 있는 정도의 온도야.
이거 거기 있지 않아? 슈 게임에 있는 거잖아.
아마도 열심히 했었는데. 근데 실제로 만들어 본 적은 없어. 어렸을 때도.
맛없을 것 같아.
요즘 그 하양송이도 나오던데. 봤어?
아, 그 크림치즈 맛 나는.
아, 크림치즈야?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아, 몰라. 난 화이트 초코인 줄.
뭐가 됐든 별로임.
이 과자 개 많음. 이게 영재가 그냥 집어먹던 이유가 있었어.
이거 먹자.
너도 먹어. <laughs> 만들기도 전에. 이것도 맛없어?
아니, 맛있는데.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참깨 스틱이 생겨.
응, 약간 그런.
베베 맛.
어?
베베.
아, 베베.
아니, 왜 끝맛이 왜 이렇게 <laughs> 밀가루 맛이지? 당연함.
밀가루임.
밀가루임.
이제 50분입니다. 넣어보겠습니다. 님 반반씩 하실래요?
아니요, 저 안 할래.
<laughs> 왜 거부하시는? 나는 원래 꼼꼼하지 않으니까.
아, 좀 잘해봐. <laughs>
만드는 거에 의의를 두는 거지.
저는 분홍색 초콜릿 안 먹어요.
왜?
아, 딸기. 딸기 맛이 싫어.
인공적인 딸기맛.
사실 화이트 초코도 안 먹는데 그럼 너무 안 먹는 게 많아질까봐.
진짜? 그니까. 그럼 니는 초코송이 <laughs> 먹어야 돼. 응. 약간 다양하게.
아니, 예쁘게 좀 만들어봐라.
예쁜데? <laughs> 아니.
완전 사람들 잘 만들, 완전 아트를 하던데.
진짜?
응.
나도 이 정도면 아트라 생각함. <laughs> 어머. 응?
안 녹았어.
어?
안 뜯겼나봐. 잘못 뜯겼다.
아, 씨. 급하게. 잘 나와. 마음의 평화.
꼬다 꼬다.
이제 과자를.
잘 써 있는데?
그러게. <laughs> 이거지. 아, 이게 과자를 꽂으면 살짝 넘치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약간 덜 넣어야 되나봐, 과자를.
초콜릿.
아, 초콜릿을. <laughs> 그 네가 고쳐준 것도 한참 후에 깨달았어. 됐다. 이제 얼리고 오겠습니다.
진짜 못생겨.
이게 나왔어. <laughs> 야.
아, 이거 봐. 팽이도 아니다.
내가 핑크색 먹을게. 너 핑크 안 먹지?
와.